이 수경이 언니 버리고 가, 가? 버렸어.
호박은 얼마예요?
2,000원 저기.
어, 아이고 배야. 다 깐 거죠? 응.
예, 깐 거예요.
응.
예? 응. 아, 아, 그게 나는 이렇게 쪼물쪼물 한다는 게 그러면 삐르게 물나와, 코란테가.
어, 알아들었어요. 알아. 응, 알아먹었어.
어, 그래.
거들고 싶어가지고 한 거야.
그, 해, 해, 끓여 먹을 만큼만 이렇게 물로 이렇게 쪼물쪼물해.
어, 어,
쪼물쪼물해서 놔두고, 쪼물쪼물 놔두고, 따로 물 끓여.
어, 어. 아,
그래갖고 물이 팍 끓으면 쪼물쪼물 해놓으면 그럼 데쳐.
그리고 데쳐.
어, 막 삶으면 안 돼요.
아, 알겠어요.
데치기만 해.
어, 알겠어.